야,
오른쪽.
야, 맞는데 얘는 중심을
어? 이걸 대보면 되지. 아니, 왜냐면은 봐봐. 이렇게 여기 숫자가 있잖아. 그럼 너는 지금 이 줄이 이렇게 돼 있잖아? 그럼 너는 지금 여기는 22도 안 되는데 여기는 25가 넘었어. 이해했어? 어. 낮춰서 하면 돼. 위아래.
코로 3 위로 3 맞아?
코로 3 위로 위에 점이 위에 찍혀야 되니까 이 형판이 아래로 가야 돼.
이거는 너가 이쪽으로 봤을 때 해야 돼. 이게 코 쪽이니까 너는 이거는 왼쪽 눈으로 만들고.
아래로 움직여야 돼. 어? 잠시만. 뭐, 왜? 왜 뭐 물어보게?
아,
어. 아니, 봐봐. 너 방향 물어보는 거지.
어,
오, 너가 오른 눈이라고 체크를 했어. 그럼 썼을 때 오른 눈이야. 이렇게 봤을 때가 아니라 안경을 썼을 때 오른 눈이야.
어, 내 말이 맞네. 이 판을 이렇게 봐야 할지, 이렇게 봐야 할지.
응.
이렇게 볼 때 코 쪽이랑 이렇게 볼 때 코 쪽이 달라지잖아.
새로 설계한 축이 있잖아, 우리가.
그럼 만약에 이렇게 썼을 때 이쪽이면 여기 이쪽 앞에다가 설계를 하면 되는 거지.
어. 이쪽으로 설계가 되게 해야지. 어. 어. 야, 물이 다 안 나와. 내 것만 나와? 어, 된다. 어, 갑자기 줄줄이 나와.
끝마치네.
으아!
너 열심히.
근데 이렇게 생긴 검안사 있을 것 같지 않아?
홍수민 같이 생긴?
나? 나같이 생긴 검안사 있을 것 같다고? <laughs> 초록 색깔이 제대로 된 설계. 역대급 망한 설계. 너 안경도 보여줘.
역대급 잘한 설계.
이게? 이게 역대급 잘한 설계야? <laughs>
야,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.
야, 너도 다 망했네.
원 그리는 거 그냥 원으로 그리면 돼, 맘대로?
3mm, 3mm.
3mm? 원형 포인트 원 반원 그리는 거.
아, 반원 막 그려도 돼.
아, 그래도 돼? 응.
정현이는 반원을.
나 안 그렸는데?
정현이는 설계가 근데 왜 이래?
왜?
야, 넌 반원이 없는데?
나는 그려야 된다 그래서 그렸는데?
나도 그려야 된다 그래서 그렸는데? 그리세요.
그리세요?
이거는 수동으로 갈았고 요거는 자동으로 간 거. 이거는 다초점 렌즈 설계해서 직접 설계해서 만든 것.
브이로그 찍는 애 같아.
저번에는 이중초점 렌즈였고 그것도 자렌즈를 직접 그려서 만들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설계 직접 해서 안경 만들기 끝! 완성!